20대 진보 대학생입니다. 오늘 주제는 내가 왜 우파 유튜브를 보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보 대학생이 왜 우파 유튜브를 보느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진보라고 했지 좌파라고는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보 대학생도 우파 유튜브를 볼 수 있다는 점을 고정관념을 갖지 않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꼴페미가 정말 싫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당선 이후에 여성부가 힘을 더 키우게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성부 하는 짓들을 들어보면 다 말도 안 되는 망상 헛짓거리예요. 너무 소설 쓴 것 같다가 여성 인권이니 뭐니 해가면서 그딴 헛소리를 들어줘. 그냥 걔 족같은 거예요, 그거 보기가. 그러니까 우리는 군대도 가고 쟤네는 군대도 안 가는데라는 불만이 옛날부터 있었는데 그걸 갖다가 여성이라는 이유로 대우를 해주고 여성이라는 이유로 뭐 창업을 하게 되면은 공공기관에서 우선으로 물건을 사준다 그러죠. 승진도 먼저 시켜주고 취직도 뭐 우대해주고. 그러니까 걔 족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원해갖고 태어난 게 아닌데 왜 얘네만 혜택을 받아야 되냐 이거죠. 어렸을 때부터 여자랑 싸우면은 사내 새끼가 찌질하게라는 말을 계속 듣고 살았으니까 이제 이거에 질려버린 거예요. 이게 근데 20대는 맛보기 수준입니다. 10대는 더 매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남녀 갈등 구도가 2010년대 초중반부터 시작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온라인에서나 헛짓거리하고 있었던 거지 이렇게 심각하진 않았어요. 근데 문재인 정권 취임 이후로 이 꼴이 났다는 거. 걷다 돈 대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 여행 유튜브 같은 인생 꿀팁을 알려줘요. 근데 내가 좌파 유튜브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집값 떨어진다? 뭐 망한다? 이딴 소리만 계속 짓거리고 있는데 우파 유튜브를 보면은 그냥 사람들이 너무 희망차요. 난 그게 너무 보기 좋은 거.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내가 평소에 못 먹어본 것들도 잔뜩 나와서 먹여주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그 사람들의 포지션을 따라가면은 돈 벌 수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은 그 옛날에 우파 정부 인사들은 서민들을 잘 살게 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 주식 사고 이때 집 사라. 그때 샀으면 벌써 대박이 났지 않습니까? 수조가 최소한 한 단계는 업그레이드 될 기회였다는 거. 자, 그리고 네 번째, 문재인 개새. 그러면 맨날 나오는 얘기가 있더라고. 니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으면서 왜 부자들을 옹호를 하냐. 근데 그거는 좌파들의 전형적인 잘못된 생각이에요. 부자당이 좋냐 서민당이 좋냐 하면은 저는 당연히 부자당이 좋습니다. 왜냐? 서민당은 서민이 많아야 표가 나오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집값 계속 올려서 서민 만들고 계속 뭔가 나한테 피해의식을 주입시키는 것 같아. 근데 부자당은 너는 할 수 있다? 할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아, 그렇다고 해갖고 뭐 틀튜브는 안 봐요. 그거 기대하고 오신 틀딱들 있으면 허이 허이 그냥 꺼지세요. 나 틀딱은 필요 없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요약하자면은 뭔가 남 탓보다는 자기를 발전시켜가지고 사는 삶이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저는 우파 유튜브를 봅니다.